오늘은 양배추와 햇과일을 이용하여 양배추 김치를 담았어요. 익지 않았을 때는 샐러드로 먹어도 아주 맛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에 사용한 것은 저는 사과와 양배추 아주 잘 어울리죠? 사과랑 양배추랑 같이 먹었을 때 아삭아삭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요즘 햇과일로 배도 넣었는데요. 배 껍질채 이렇게 사용해야 껍질에도 영양소도 많고, 그 다음 배에 끝까지 양배추 김치를 먹었을 때 껍질이 있어야 아삭아삭합니다. 그 다음에 오이랑 양배추 맛있게 버무려서 먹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아삭아삭 집에 있는 재료로, 샐러드 재료로 이렇게 김치도 만들어서 드시면 건강에 좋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.